제가 하고 있는 게 마인드 칠드런 코리아고 마인드 칠드런 코리아에서 이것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프로토타입. 이게 한국에 와가지고 시연회를 벌써 했고 대량 생산에 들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하자면, 그죠? 자, 앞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팔백만 원, 휴머노이드 로봇이 팔백만 원대로 떨어졌다. 놀라운 겁니다. 옛날에는 어, 그레이스 로봇은 그죠? 칠천만, 칠억이에요, 칠억. 제가 가지고 있던 어, 소피아 로봇이 칠억. 제가 가지고 있던 그레이스 로봇은 가격이 조금 떨어져서 한 사억, 오억 정도. 그런데 우리는 지금 천만 원짜리 어, 마인드봇을 만들고 있어요. 그 이름은 저희가 피스 로봇이라고 할지 뭐 무슨 로봇을 아직까지 이름 안 정했는데 뭐 천만 원 정도로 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이미 유니트리는 팔백만 원짜리가 나왔다를 말씀을 드렸습니다.